7년 전부터 밀고 다녔었거든요. 그때부터 머리 숱이 좀 빠져가지고 예전에 가발도 써봤는데 가발 관리하는 게 너무 힘들고 많이 불편해가지고 밀고 다니다가 우연히 인스타에서 이렇게 홍보하는 걸 봐가지고 아, 이분처럼 되면은 좋겠다라고 생각해가지고 한번 상담 받아봤습니다. 통증은 정수리 부분에서 좀 먼 곳은 따끔따끔한데 참을만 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인상이 진해졌다는 얘기를 들었고 가족들이 하는 게 훨씬 낫다고 얘기를 해줬습니다. 저 또한 거울을 보면은 하길 잘했다고 이렇게 생각이, 좀 고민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추천을 할 것 같아요. 왜냐면 가발이나 이런 거보다 관리나 비용도 장기적으로 보면은 더 싸다라고 생각해가지고 추천할 것 같습니다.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